살아있니? 큰일 날 뻔했네. 뜯어볼게요. 난도. 엘리베이터 같이 타는 아줌마 아저씨들 그거 얘기 아니었으면 나는 몰랐지. 여기가 꼭대기인 줄 알았을 거야. 좀 흔들리는 것 같아.
맞아.
오빠 왜 안 무섭다면서 저기 안 가? 계란 들은 맥주 안주 빨간 거 레몬 맥주. 짠! 오늘은 도쿄 여행 가요. 지금 버스가 오고 있어갖고 얼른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 인천공항이에요. 도쿄 갑니다. 간단히 스낵랩 먹고 가서 먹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먹게요, 오빠? 도와줘요.
여기 종이 안 먹고 조심해.
이상하다. 나 벗겼는데 안 벗겨졌어. <laughs> 얘 왜 나 생기는 거야? <laughs> 오빠 되게 깔끔하게 잘 자른다. 이거 매콤해.
매콤해?
응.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 2에 트레인 표시로 내려갈게요. 왼쪽 파란 창문 맞지? 근데 거기는 환전이 써있고 여기 줄 서야 되는 데잖아. 패밀리마트. 오빠 이거 있다. 버섯송이. 이거. 여기 먹을 데 없어, 오빠?
약만.
살아있니? 큰일 날 뻔했네. 어디로 가야 돼?
알지도 못하면서 앞장서는
원래 모르는 사람이 앞장서는 거야. <laughs> 이거 초코파이 같아. 근데 밥이 될 만한 걸 사자, 우리. 과자 말고. 이거 당고?
그거 맛있대?
이거 많이 먹던데?
뭔데?
당고. 이름이 당고야.
음.
이거 없다. 이거 먹어볼래, 오빠? 이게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사긴 했는데 어디서 먹지?
영수증 받았어?
영수증 안 주던데?
괜찮네.
어디 앉아서 먹을 데 없나? 아, 여기도 패밀리마트 있네. 표를 넣으니까 옛날 우리 지하철 타는 것 같다. 그치?
도쿄는 다 아마 넣어야 되는 것 같아.
종이야?
패스. IC 카드는 찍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여기 이 6번이 로 번호여야 된대요. 3번이니까 6번으로 가볼게요. 30대의 체력은 오쏘몰로 채워야겠어. 이제 잘 보인다. 아까 패밀리마트에서 산 거 먹어볼게요. 튜나 마요네즈 샀어요. 뜯어볼게요. 오. 나 먼저 먹어봐도 돼?
응? 이런 건 다 돼.
오, 맛있겠다. 밥이 그냥 밥이 아니라 간장밥 같아, 그치?
응.
간장밥에 참치 비빈 느낌? 다음 타자.
출발.
다음 타자. 짜자잔.
아직 안 오긴 했어.
난도. 짜자잔.
술 떨어질 것 같은데.
난도. 달라.
왔다, 왔다. 핸드폰 뭐 있어?
저 이제 타러 가볼게요.
네?
6번으로 타라 그랬어. 뭐 여기서 먹으면 되네.
몰랐어.
여기서 먹으면 되는데 저희 너무 불쌍하게. 이게 6번에 4열 D칸으로 앉으면 돼요. 가봅시다.
여기, 여기.
응?
여기까지 들어봐.
오,
이러고 있어? 저것도 들어야지, 들어야지.
이것도 들어. 오, 카메라. 오, 간다, 간다.
내려서 뭐 안 먹어도 돼?
산 거 다 먹었네.
요런 모습. 약간 느낌이 KTX 같아. 먹으면서 가볼게요. 우에노역으로 먼저 이걸로 가고 우에노역에선 시내 지하철 티켓을 다시 끊어야 돼요. 저희 클럽으로 예약했거든요. 스카이라이너 플러스 시내 지하철 72시간 이용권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래? 아, 아니 나 또 찍을래.
찍을래? 줘, 그럼 캐리어 줘.
아니야, 이거 내가 들 수 있어. 그 다음에 직진해?
몰라. 여기서부터 먹방인데? 왠지 여기일 것 같지 않아?
오빠 어디야?
왠지 여기일 것 같지 않아?
아, 여기 아니야.
왠지 여기일 것 같아.
요거 쫓아가면 돼?
그럴 것 같아. H로 어차피 가야 되는 거.
우리 H 라인이야? Please keep. Kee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기다리면 된대.
충전하시고.
오, 여기 도쿄 서브웨이 티켓이라고 된 것만 돼요. 오빠, 오빠. 왜 하나만 나와?
아니, 기다리자, 기다리자. 저기 있다, 저기.
뒤로 가? Wala, alang sinabi. 오빠! <laughs> 빨리 쫓아와.
어디 간, ATM기 있다, 여기.
진짜 길치가.
ATM.
잔말 말고 쫓아오라니까. 길치가 왜 앞장을 서. <laughs> 좌측, 여기 좌측 통행이래요. 어? 어우, 계단이네. 가보자고. 가보자고.
여기서 가져가는 시스템인가 봐. 저희 도쿄타워 보이는 룸인지 물어보고 왔어요. 잘 보인다 하긴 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와, 엄청 많네. 여기 실내화 있다. 여기 틈새 옷걸이가 있네요. 여기 전신 거울 있고요.
그렇네. 20만 원짜리.
요로한 느낌.
20만 원짜리 룸인데. 그러네.
조금 비좁아요. 캐리어를 어디다 펼치지?
펼치기도 쉽지 않네. 안마 의자가.
안마의자가 그래도 있네요. 이따가 짠! 따라라랑 땅.
우와, 밤 이쁘겠다.
밤에 진짜 예쁘겠다.
여기서 우리 맥주 먹을까?
그래, 편의점에서 뭐 사오자. 오빠 이거 뭐가 전원일까? 빨간색이겠지? 아무거나 눌러야겠다. 여기 베드가 있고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에 캐리어 펼칠 곳이 없어요. 지금 이렇게 세워놨어. 심지어 캐리어 펼칠 수가 없어. 짠! 저희 쉴라다가 그냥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도쿄에 볼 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녁 먹고 도쿄타워 쪽으로 걸어갈 거예요. 도쿄타워가 어느 쪽에 있어? <laughs>
너무 배고프긴 하다.
배고파? 근데 오빠 밥을 먹어야 되는 게 둘 다 예민하면 싸운다.
어. 응. 맞아. 응, 라면 전문점.
대기인가?
아닌 것 같은데?
오, 뭐야? 입장.
계란도 맛있다.
이렇게?
응. 면도 매운데 다 맛있어.
내가 한 입 먹어볼래.
이건 뭐야? 아, 이거 면이 매움, 아니, 국물이 매우면 이렇게 먹으라고.
진짜 특이한 맛이다.
응?
이거 진짜 특이해.
응.
바꿔 먹을래?
이거랑 같이 먹어봐야지. 고기랑. 와, 이거 한국 사람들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래? 국물 한번 떠 먹어봐.
만두랑 어울리겠는데? 만두 먹다가 이거 매운 거 먹으면?
맛있지, 그거?
오빠, 근데 2차전?
2차 하자.
가면서
2차 해야지.
괜찮은데 들어갈까?
응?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이쪽으로 쭉 가야 돼.
아하.
응.
가보자고.
응? 가보자고.
저 택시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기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위에 뭐가 똥 하고 올라가 있어. 여기 돈키호테 같은데?
가자.
구경? 구경하면 뭐 사는 데야, 여기는.
사야 돼?
그러진 않은데 다이소 같은 곳이라고 해야 되나? 나 이거 쇼츠에서 봤어.
진짜? 근데 여기 뭐야 이게?
아, 이게 tax 포함.
이게 그래서 저거 산 다음에 tax free 하러 가.
Tax free 하라고 나 근데 한 번에 뭐 얼마 이상 사야 된대. 그래서. 나 이것도 봤는데? 나 이것도 봤어, 오빠. 이거 오빠 알려주려고 그랬던 건데. 이거 나중에 사자.
가자. 맞네.
이거였던 것 같아.
선크림 맞네.
이거였던 것 같아. 내가 본 게. 이게 약간 로션처럼.
이 가격인 거잖아.
나중에 한 번에 살라고 나왔어요. 어차피 지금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오, 도쿄타워.
조금씩 어두워진다, 여보야.
둘 다 일본어를 못해요.
하지메마시테.
아, 오빠 하고 있지, 참. 나한테만. <laughs> 해봐, 오빠 나한테요. 나한테만 일본어 하잖아. 일본 사람 나타나면 조용하고. <laughs>
하지메마시테.
나 왜 이렇게 저 택시들이 귀엽냐? 저.
약간 이렇게 머리 이렇게 떡 해놓고 있는 느낌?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워.
저 옆에 사이드미러는, 여기는 사이드미러가 왜 택시는 저 앞에가 있어?
그래?
저 사각지대 때문에 그런가?
오.
근데 너무 귀여워서 저 사이드미러와 요 사이드미러 이렇게 있는 요거랑 요 택시 표시 요거 너무 귀여워.
땅에 붙어 다니는 느낌. 카페가 없네, 별로.
저희 찌끔 보직해가지고 가다가 괜찮아 보이는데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카페가 됐든 편의점이 됐든 뭐 맛있어 보이는 음식점이면 더 좋고.
디저트 먹을까?
디저트도 좋은데. 세븐일레븐 구경하고 있어요.
나 좀 배고프다, 이거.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아니, 나 여기서 갔어야 나 혼자 먹을까?
아니, 같이 먹어.
밥을 또 먹어? 먹을 거야, 여보?
어.
이거 계란빵 맛있을 거야. 나 지금 왜 이렇게 배고프지?
잘 모르겠다. 먹어봐.
나 너무 배고픈데, 여보?
먹어, 그럼 그거. 그거 하면서 맛보자, 그럼. 빨리 먹어야겠다. <laughs> 탄수화물을 넣으라.
하나.
뱃속에 그지가 들었나?
둘이 먹었는데 한 명이 이렇게 배고플 정도면은.
내가 너무 흡입했어?
우리 물 갖고 왔어?
어.
그럼
오빠 가방에 있어. 오빠 들고 다니고 <laughs> 있어, 지금.
물 말고 음료수 먹. 아, 그런가 보다.
이거랑 이거랑 먹을게요.
または差し込んでください。
꼼데라고 돼 있어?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우와. 오빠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있었어. 요거 찍고 있었어.
아.
<laughs> 우리는 둘 다 배가 안 차가지고 포토스팟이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저기 뭐야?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저기 맛집인가 봐. <laughs> 저 무슨 맛있는 디저트를 팔고 있는 거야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포토스팟이었다. 반사됐어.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찍었구나. 저기에다 왕 여기
우와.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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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왕.
와.
여기 한번 찍어보려고?
와.
찍어볼까? 여기.
저희 도쿄타워 가볼게요.
오빠 봐야지. <laughs> 이런 데서 먹을 정도로 배고픈 거 아니잖아.
아, 그렇지. 지금 3차인데.
왠지 궁금해.
핫도그 같은 건가?
아, 그거네.
핫도그다.
타코야키.
타코야키 뭘까?
타코야키 먹자, 우리. 앉아서 먹는 거 아니야, 사람들?
그럴 것 같은데? 타코야.
여기는 현금인 것 같다, 그치? 이렇게 캐시야, 이거.
오.
오호, 맛있을 것 같아.
옆에 버스가 있는데요. 버스에서 먹어도 된대요. 위로 올라가? 밑에는 아닌가?
조심해.
우와, 익숙하잖아 이제. 왜 나 입술 다 어디 갔어?
배를.
짜잔. 뜨거워?
조심해.
아고다에서 사면 QR코드가 오는데 이 QR코드 자체가 그냥 티켓이래요. 따로 바꾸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우리 몇 미터 올라간다고?
잘 모르겠어.
우리도 150m 올라간다고?
150m가 올라가?
그러면 꼭대기가 아니야?
몰라?
왜?
모르니까 잘.
밖으로 걸어야 되는데 무서워가지고 오빠 지금 반쪽알이 티켓 샀어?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밤이라 그런가? 밤이라 그런가 봐. 이게 낮이면 무서운데.
밖에. <gasps> 우와, 어지러워. 밖에 걷기는 좀 힘들겠다, 오빠.
그치?
인정.
인정이지? 너무 바뀌어. 내 12월 안 끄는 이유가 12월은 진짜 날씨 구리면은 비 오지. 밖에 야경이야. 아니, 밖이야 또.
아니, 오빠.
전망대야.
아, 12월은 밖으로 나가야 돼서.
그니까. 아니, 그거 무서운 게 아니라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날씨가 안 좋으면은 최악이래.
밖으로 나가야 돼서 지금. 밖으로, 얘도 <laughs> 밖으로 나가는 것만 안 끊어줬잖아. 나 엘리베이터 같이 타는, 아줌마 아저씨들 그거 얘기 아니었으면 나는 몰랐지. 여기가 꼭대기인 줄 알았을 거야.
<laughs> 그럼 울려고 끊어줄게.
<laughs>
내가 갔다 와라. 어?
근데 오빠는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좀 흔들리는 것 같아.
맞아.
내려가?
어?
오, 미키마우스야? 오, 더 어지러운 것 같아. 걸러가는 거야?
진짜?
계단? Excuse me.
맞는 것 같아. 여기 있어. 밑에가 있잖아. 밑에도 뭐가 있나?
1층까지?
아니, 1층이 아니라 밑에도 뭐가 있나 봐.
아, 아우, 나 진짜 깜짝 놀랬다.
<laughs> 1층까지 내려가는 줄 알고 80층에서 1층까지 내려가는 줄 알고.
<laughs> 지금 1층까지 내려가라는 줄 알고 아무나 무조건 excuse me 했어. 아, 미쳤다.
오빠 왜 안 무섭다면서 저기 안 가? <laughs> 오빠 안 밀린다? <laughs>
앞에 사람 다쳐. 밀지 마. 앞에 사람 있었잖아. どうぞご案内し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 하지 마시대.
우리 이제 뭐 할 거야?
이제 먹으러 가야지.
또 먹어? 아주 폭풍으로 먹네? 지금 영업하는 데가 있어? 찾아보자. 그럼 저희는 몇 차야? 모르겠지만 또 먹으러 간답니다. 바이. 오빠, 여기서 핫 데스크를 안 간 거잖아, 우리는. 여기 갔다가 여기로 내려온 건가?
어.
그 우리 반쪼가리만 간 거야?
어. 물려면 좋겠다.
왜?
몸이 가벼워서.
<laughs> 왜? 오빠 봐봐. 왜?
<laughs> 뒤에 바뀐 거 아니야?
어?
계란.
아, 이거 아니야?
안으로 들어갔나?
뭐 한글이 할머니 같잖아.
아, 그렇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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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봐. 뒤에 들어가 있네.
계란 이렇게.
이거 하나 사보자. 일단 저희 저녁에 먹을 거 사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라도 킬까? 여보, 이거라도 킬까?
짜자잔. 괜찮아? 원래는 이자카야 가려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편의점을 한번 훑고 들어왔습니다. 이거 계란 들은 거 하나랑 이거 맛있다 그래서 샀고, 맥주 안주, 그리고 이거는 약간 매콤해 보여서 한번 사봤어요. 일본어 몰라가지고 빨간 거. 맥주는 레몬 맥주. 보여줬어 아까 다.
이렇게 뜯으면 다 먹어야 돼요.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뜯으면 다 먹어야 된대요. <laughs> 고구마 스틱 같이 생겼네? 어?
여보 좋아하는 맛이다.
고구마 스틱보다는 딱딱하지 않아. 바스러져. 이거는
젓가락으로 먹고 싶다.
젓가락 있어. 캐리어에. 많이 가져왔어 오빠.
그렇네. 젓가락으로 먹자.
라면 먹을 줄 알고. 근데 라면을 먹으려 하니까 뜨거운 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치? 간다. 근데 이거 그냥 이거 알코올 7%라고 이게?
7%야?
거의 알코올 향이 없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제가 알코올 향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내일 이거 먹고 자면 눈 탱탱 부겠는데? 내일 숙소도 옮겨야 되고 여행할 것도 많아갖고 스케줄 짜야 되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요. <laughs> 어떻게 해야 좋을지, 그치?
울려브가 지금 너무 피곤해.
근데 여기 호텔 보니까 먼저 들어온 손으로 20, 맨 탑층부터 내려오는 것 같아, 그치? 방금 엘리베이터에서 그랬어, 그치?
그렇네. 몇 번을 그래?
그래서 빨리 체크인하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왜 샀어?
이거 동전 지갑 샀거든요, 쿠팡에서.
네, 현금만 된다 했잖아.
현금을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이거 맛있는데, 오빠? 저희는 이렇게 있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진 않을 건데 <laughs> 오늘은 일찍 자도록 할게요. 안녕.